You and me 고개 살짝 들어 좀 특별한 걸 보여줄까 해. You know 눈앞에 세상을 난 지금 내 맘대로 칠할 거야. 투명히 반짝인 night 그 속에 설렘이 차올라. I count to one to five 이 공기의 촉감도 달라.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곧 밀려와 떨리는 기분 up and down. Hit your heart just like a wave. 물결치는 얼굴 춤을 추듯이 Break your heart right the tidal wave. 다채로운 컬러 번질 때까지 Wavy, wavy, 모든 게 날 설레게 해. Oh my heart 맘껏 즐길래 feel the way. Look at the sky 설렘은 high 가벼운 마음을 rise. 한낮의 star 뭐든 볼 수 있어 with you. 손끝으로 맘을 그려 우리가 만들면 돼 yeah. Hey hey 뭘 기다리는 거야. Yes I know that we go let's get it. 정해진 규칙의 line 그 위를 멋지게 그려놔. Count to one to five 이 순간이 오늘의 highlight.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더 밀려와 way. 넘치는 기분 up and down. Hit your heart just like a wave. 물결치는 나무 춤을 추듯이 Break your heart by the tidal wave. 다채로운 컬러 번질 때까지 Wavy, wavy. I'm sun shining bright. 지금 내 눈앞을 봐. 퍼져가는 colorful heart. 짙어지는 blue sky 물결치는 나의 맘 어디라도 함께 ride out. Feel so fine just like a wave. 자유롭게 surfing my heart is breathing. Break your heart by the tidal wave. 스며드는 컬러 감출 수 없어. Wavy, wavy, 모든 게 날 설레게 해. Oh my heart. 맘 깜짝일래 feel the way.
물 한 입만 먹을게요. 너무 떨려서 떨린 만큼 힘이 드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린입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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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방금 들으신 곡은 9월 4일 이제 다음 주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발매되는 미니 앨범 Rewrite의 타이틀곡 Wavy였습니다. 발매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먼저 보여드렸는데 어떠세요? 진짜요? 얼마큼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타이틀곡을 잠시 소개해드리자면은 통통 튀는 저의 밝고 매력이 넘치는 곡인데 약간 청량한 하우스 스타일의 곡이고 웨이브로 온 세상을 무지개 색으로 물들겠다는 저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laughs> 이번에 노래도 노래인데 안무도 너무 잘 나온 것 같지 않나요? 어떠세요? 다행이네요. 그러면은 다음 주 기대 <laughs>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Wavy에 제가 지금도 틱톡에 올리고 있는데 챌린지 구간이 있어요. 아시나요? 우우우우가 있는데 한번 같이 춰볼까요? 출 수 없겠구나. 핸드폰 들고 있어서. 미안해요. <laughs> 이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훅 구간에 우우우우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를 <laughs> 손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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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데 우우우우우 <laughs> 막 내 목소리 뭐야? <laughs> 우우우우 이렇게 돌리시면 되는데 굉장히 쉽고 너무 좋은 안무니까 많이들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리려고 하면은 노래가 나오나요? 네, 저 혼자 다시 해볼게요. <laughs> 네, 안무였습니다. 부끄럽네요. 진짜요? 아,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1년 만에 신곡을 발매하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이 자리가 솔직히 무대가 더 컸으면 좋겠는 이런 마음이 있거든요. 저한테는 아직 너무 작은 무대 같아요. <laughs> 네, 진짜 열심히 노력 많이 했으니까 Wavy 많이 사랑해주셔서 좋겠고 그 다음 곡 들려드릴 곡이 있는데 기습으로 지금 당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해요.
인간에게 반드시 회개하라 명령하시고.
Baby, this summer, keep my love. 날 따라 surfing, baby, take my hand. It is for you, for you, for you. 멈출 수 없이 떨리는 널. It is for you, for you, for you. 함께한 summertime, 선명한 you life, feel this vibe. 지금 그저 눈부신 지금의 parade. Summertime, 날 위한 선물이야. For you, for you, for you. 햇살이 찡긴 눈 감아 한여름 속에 빠졌다. 터져나온 feeling, close your eyes. 상상했던 그 빗모래 위에 우리 지금 펼쳐져 right now. 파도처럼 넘칠 story 위로 뛰어들어 jumping yeah. 멀리로 멀리로 그냥 훌쩍 흘러가 볼까. 이 계절은 끝나지 않으니까 자유롭게 즐겨봐. 날 따라 surfing, baby, take my hand. It is for you, for you, for you. 멈출 수 없이 떨리는 널. It is for you, for you, for you. 함께한 summertime, 선명한 you life, feel this vibe. 지금 그저 눈부신 지금의 parade. Summertime, 날 위한 선물이야. For you, for you, for you. Ooh, are you ready? 뜨거워져 shine. I can't just wait. Move like a day. 눈이 부신 sun. I can't be sweating. 한번 녹아내린 아이스크림 너에 대한 건 다 sweetest. Yeah. 갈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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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짜릿하니까 이 시원한 여름을 더 활짝 펼쳐 자유롭게 즐겨봐. 날 따라 surfing, baby, take my hand. It is for you, for you, for you. 멈출 수 없이 떨리는 널. It is for you, for you, for you. It's for you, it's for you, for you. It's for you, it's for you, for you. 춤추는 seaway, life paradise. 우리를 위한 this summer. 너 데리고 가 feel so high. 아찔한 riding, 아래 I'm all for you, for you, for you. Next summer party 설레는 널 I'm all for you, for you, for you. 함께한 summertime 설레는 you life feel this vibe. 지금 가장 눈부신 지금의 parade. Summertime 널 위한 선물이야. For you, for you, for you.
<laughs> 아, 추다가 너무 행복한 사람을 봐서 저도 모르게 너무 함박미소를 지었는데요. <laughs> 뭐 눈물 날 것 같네요. <laughs> 감사해요. 아, 유주 와가지고. <laughs> 아. 유주 어때? 언니 잘해? 잘하네요. 아. 네, 방금 들려드린 4U를 소개하자면 이번 앨범의 제일 마지막 트랙인데요. 경쾌하고 펑키한 악기들로 이루어진 2000년대 하우스풍 곡입니다. 사실 아니네. 지금 횡설수설한다. <laughs> 어제 저한테 와도 되냐고 했더니 이 장소를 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라 했는데 진짜 올지 몰랐어요. 고마워 유주양. 근데 유주도 챌린지 같이 쳤는데 잘해요? 뭐 본인이 잘한다고 하는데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고맙고요. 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저의 미니 2집 앨범의 타이틀곡 밤밤밤인데 응원 소리 기대해도 돼요? 그러면은 한번 들려드릴까요? 네. 유주 언니 많이 컸지?
창밖에 빗방울 숨이 내리는 밤 잠도 오지 않는 그런 밤에 함께 듣던 노래가 흘러나올 때면 우리의 지난 시간 떠오를 때면 이런 맘은 너를 빌어 내 앞에 날 위해 빌어 두 번 다신 떨리지 않겠다고 제발 잊게 해달라고 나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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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없이 외쳤던 밤 그때야 짙은 창밖에 빗물 같은 그때 사랑을 잃은 내 맘을 적셔 그때야 떠나간 너를 떠올리는 지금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너를 떠올리는 오늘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또 떠올리진 않을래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네가 이젠 미워졌어 또 너무 싫어졌어 더는 찾지 않을래 나는 이젠 달라졌어 이제는 내가 아닌걸 네가 알던 난 없어 빌어 너를 빌어 내 앞에 날 위해 빌어 두 번 다시 떨리지 않겠다고 제발 잊게 해달라고 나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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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없이 외쳤던 밤 그때야 짙은 창밖에 빗물 같은 그때 사랑을 잃은 내 맘을 적셔 그때야 떠나간 너를 떠올리는 지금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너를 떠올리는 오늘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또 떠올리진 않을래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눈 뜨면 사라질 거예요. 이 밤에 취해 다시는 널 찾지 않을 테니까. 이 밤 사랑을 잃은 내 맘을 적셔 그때야 떠나간 너를 떠올리는 지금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널 떠올리는 오늘 또 떠오른 밤에 나나나나나나 또 떠올리진 않을래 네가 또 또 또 또 떠오른 밤에 또 또 떠오른 밤에.
아, 근데 여러분 이렇게 밤밤밤이 느린 노래였나요? 아, 유독 좀 느리게, 오늘 느리게 들리지 않아요? 왜 느리지? 나만의 착각인가? 아니 추운데 너무 느리게 들려가지고 뭐야 이거 설마 음향사고인가? <laughs> 이런 생각했거든요. 근데 뭐 아니면 아닌 걸로. <laughs> 그만큼 저의 신곡 Wavy가 조금 더 템포감 있는 곡으로 신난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근데 아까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 계세요. 제가 시작하자마자 Wavy를 했잖아요. 아, 어떻게 하지? 그러면 Wavy를 들려드리기 전에 저의 앨범 소개 먼저 한 번만 할게요. <laughs> 네, Rewrite는 제가 이제 마법사가 된 컨셉을 받았어요. 그 중에서도 망가진 물건을 고치는 능력이 있거든요. 근데 물론 저랑 너무 달라요. 그래서 마법사지 않나 싶은데 <laughs> 그만큼 사람 마음도 힘이 들고 힘이 들고 지칠 때마다 제가 치유해주고 싶다는 느낌을 담아가지고 이 노래를 setlist로 완성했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노래를 받게 되면은 1번 트랙부터 6번째 트랙까지 꼭 들어봐 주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음악적인 도전도 엄청 많이 해서 끝이 없더라고요. 음악적인 도전은 <laughs> 많은 곡들을 해봤다 생각했지만 아직도 끝이 없다고 느껴져서 무궁무진한 예린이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이 많은 인파 속에서 유주가 보였다는 게 신기하지 않아요? 진짜 이래가지고 이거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할 뻔했어요. <laughs> 이렇게 할 뻔해가지고 꼭 참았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저는 마지막 곡 제 9월 4일 수요일, 다음 주 수요일에 발매되는 Wavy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노래 너무 신나는 것 같아.
Yeah. Uh-huh. Oh. Ay. You and me 고개 살짝 들어 좀 특별한 걸 보여줄까 해. You know 눈앞에 세상을 난 지금 내 맘대로 칠할 거야. 투명히 반짝인 eye 그 속에 설렘이 차올라. I count to 1 to 5. 이 공기의 촉감도 달라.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곧 밀려와 떨리는 기분 up and down. Hit your heart just like a wave. 물결치는 얼굴 춤을 추듯이. Break your heart right the fire away. 다채로운 컬러 번질 때까지. Wavy, wavy, ooh. 모든 게 날 설레게 해. Oh my heart, 맘 깜짝이 let me the way. Wavy, wavy. Look at the sky, 설렘은 high, 가벼운 마음을 rise. 한낮의 star, 뭐든 볼 수 있어 with you. 손끝으로 맘을 그려 우리가 만들면 돼, yeah. Hey hey, 뭘 기다리는 거야? Yes, I know that we go let's get it. 정해진 규칙의 line 그 위를 번지게 흐려놔. Count to 1 to 5. 이 순간이 오늘의 highlight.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더 밀려와 way. 넘치는 기분 up and down. Hit your heart just like a wave. 물결치는 얼굴 춤을 추듯이. Break your heart right the fire away. 다채로운 컬러 번질 때까지. Wavy, wavy. I'm so shining bright. 지금 내 눈앞을 봐. 퍼져가는 colorful heart. 짙어지는 blue sky 물결치는 나의 밤. 어디라도 함께 ride out. Feel so fine, just like a wave. 자유롭게 surfing, my heart is breathing. Break your heart, ride the tide away. 스며드는 컬러 감출 수 없어. Wavy, wavy, ooh. 모든 게 날 설레게 해. Oh my heart, 맘 깜짝이 let me the way.
감사합니다. 아, 사실 이 안무가 여기가 무대가 좁아서 많이 변형됐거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다음 주 노래랑 다음 주 노래랑 뮤직비디오랑 직캠들 다 찾아봐 주세요. 감사합니다.